안녕하세요. 택시톡 채널의 에반스입니다. 그동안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여러가지 의견들을 댓글을 통해서 볼 수 있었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면 의외로 비슷한 키워드, 그러니까 실제 필드에서 운행하고 있는 기사들이 느끼는 문제점들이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중 자주 나오는 문제점들을 몇 가지 얘기해보면 내비, 똥콜, 그리고 진상 손님 등의 내용들이 있었지만은 제가 오늘 얘기할 내용은 평점 시스템에 대한 문제점입니다. 평점 시스템은 요즘 시대에 너무나 많이 활성화해 있는 제도로 서비스를 제공받는 사람이 공급받는 사람을 평가하는 제도입니다. 요즘 보면 음식점, 미용실, 영화, 택배, 숙박 등 평점 시스템을 활용하지 않는 곳을 찾기 어려울 정도인데요. 이 평점 제도가 있으므로 불편하거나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사실 잘 사용하면 관리와 선택 차원에서 이만한 시스템이 없기도 합니다. 그런데 카카오택시 평점은 어떨까요? 사실 평점이 왜 있는지 그 이유를 찾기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오히려 평점이 높으면 안 좋은 콜, 속칭 똥콜을 더 많이 받게 된다는 인식이 기사들 사이에서 많이 퍼져 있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사실 여부를 떠나서 일부러 평점을 낮추는, 기사들이 일부러 평점을 낮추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물론 가맹기사들은 평점에 따라 점수가 낮으면 재교육을 하고 점수가 높으면 마스터 그룹으로 포상하고 있지만 특별히 평점이 낮다고 불이익이 있거나 평점이 높다고 메리트를 주는 평소 체감되는 부분은 거의 없는 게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더 적극적인 그리고 당근과 채찍의 조화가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되어지는데요. 예를 들어 며칠 전에 제가 홈쇼핑을 보는데 집에서 자전거 운동을 하면 운동량에 따라 포인트를 줘서 그 포인트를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이런 거를 응용해서 평점에 따라 매출의 일부를 마일리지 형식으로 기사에게 지급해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평점이 높은 기사에게는 목적지를 표시해줘서 더 효율적으로 운행할 수 있는 방식도 있고요. 사실 평점이 높은 기사는 콜 거절률도 낮거든요. 하루에 거절할 수 있는 횟수를 일부 제한하더라도 평점 높은 기사에게 운행에 대한 효율성과 자율성을 준다거나 아니면 벤티처럼 예약콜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타다 같은 경우에는 팁 제도가 있는데 운행에 대해 손님의 만족도가 높을 때 이 팁 제도를 활용하는 것도 가능할 듯 합니다. 그러니까 운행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서 좋은 평점과 기사에게 팁을 줄 수 있는 방법도 평점을 잘 활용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평점에 대한 기회는 균등해야 하기 때문에 일반 콜에 대해서는 모든 기사들이 동등하게 시간 및 거리를 고려해서 균등하게 배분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위에 말한 내용들이 진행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현재 평점 시스템에 대한 논의를 해서 더 정확하고 평가 항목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택시는 타 업종처럼 평점이 미리 손님에게 보여져서 이를 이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택시에 이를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기사와 손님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평점을 활용할 수 있다면 택시 업계의 발전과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하고 있는 기사님들에 대한 훌륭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